안녕하세요. 따행입니다. 후쿠오카의 마린월드 우미노 나카마치 수족관은 다양한 해양 생물을 만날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야외에서 펼쳐지는 돌고래쇼, 먹이 체험 등의 흥미로운 프로그램들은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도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수족관 근처에는 우미노 나카마치 해양공원, 한적하고 조용한 시카노시마 섬 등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후쿠오카 도심 근교로 마린월드 근처 숙소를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마린월드뿐 아니라 추천드리는 근처 가볼 만한 곳도 함께 정리해보시면서 더욱 알차고 풍성한 후쿠오카 여행을 계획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후쿠오카 마린월드 근처 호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후쿠오카 마린월드 근처 호텔은 더 루이간즈 스파앤 리조트입니다. 이곳은 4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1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4.3점입니다. 더 루이간즈 스파앤 리조트는 걸어서 대형 수족관인 우미노 나카미치 수족관, 해변공원 등 호텔 주변 관광지로 이동이 편리한 곳입니다. 후쿠오카 시내에서는 차로 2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 객실은 총 21개 객실 유형으로 인테리어가 매력적인 호텔입니다. 밝은 색감을 사용해 꾸며진 객실과 창문으로 보이는 ocean view를 통해 이국적인 정취가 느껴집니다. 호텔룸은 1층부터 6층까지 나뉘는데 스탠다드 플로어부터 루이간즈 스위트까지 각 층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2층 스파 플로어는 넓은 트윈 룸으로 2인 룸과 최대 4인 룸이 있으며 루이간즈 스위트는 모든 가구가 주문 제작한 것으로 넓은 발코니로 바다를 전망하며 쉬기 좋습니다. 루이간즈 스파 리조트는 야외 수영장과 잔디밭에 누워 영화를 즐길 수 있는 더 시네마 나이트 후쿠오카 이벤트가 열립니다. 수영장과 영화 이벤트는 시즌에만 운영하므로 예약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도 스파, 아웃사이드 사우나, 요가, 명상, cruising, 바다카약 등 해양 액티비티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호텔 조식은 일식과 양식으로 구성된 뷔페로 오전 6시 45분부터 10시 15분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성인 1인 기준 3,800엔으로 상황에 따라 시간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더 루이간즈 스파 리조트는 마린월드에서 가장 가까운 호텔로 우미노 나카미치 수족관을 비롯해 해변 공원 등을 이용하기 좋은 호텔이자 도심 호텔보다 여유롭게 힐링하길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여러 부대시설과 이국적인 분위기가 느껴지는 더 루이간즈 스파 리조트에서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마린월드 근처 호텔은 더 358 소라입니다. 이곳은 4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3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4.7점입니다. 더 358 소라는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의 호텔로 다양한 객실 타입이 있어 커플과 가족여행에 모두 추천드리는 호텔입니다. 이곳은 하카타역에서 차로 20분 소요되는 위치인 아일랜드 시티에 있고 마린월드까지는 차로 10분 거리입니다. 이곳 객실은 트윈, 더블, 유니버설 스타일로 다다미 스타일과 침대 타입이 혼재된 룸, 일반적인 침대 타입의 룸, 그리고 레귤러 스위트와 패밀리 스위트로 가족을 위한 룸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스위트룸은 공룡, 아쿠아리움, 공주, 정글, 글램핑 등 여러 컨셉으로 꾸며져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카이 플로어 룸은 스카이 킹부터 프리미엄 소라 스위트까지 보다 넓고 고층의 객실로 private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호텔 조식은 현지 식재료를 활용한 단품과 양식으로 뷔페로 즐길 수 있고 시간은 오전 7시부터 10시 30분까지, 가격은 성인 1인 기준 3,300엔입니다. 호텔 10층에는 대욕장과 노천탕이 있어 바다를 전망하며 쉴 수 있습니다. 오전 5시부터 10시까지, 오후 3시부터 새벽 1시까지 이용할 수 있고 가족과 커플을 위한 전세탕이 있어 이용하실 분들은 프런트에서 예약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사우나와 트레이닝룸, 경치를 즐길 수 있는 발코니, 마사지 의자와 음료, 아이스캔디가 준비된 휴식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린월드와 가깝고 목욕하며 여유롭게 쉴 수 있는 호텔, 다양한 객실 타입으로 가족과 커플 모두 즐기기 좋은 호텔을 찾으신다면 더 358 소라에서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린월드와 함께 둘러보시기 좋은 가볼 만한 곳을 두 군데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마린월드에서 차로 20분 거리, 그리고 버스나 지하철로 1시간 거리인 후쿠오카 아시아 미술관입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아시아의 근현대 미술 작품을 전시하는 곳으로 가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곳인데요. 계속 변화해가는 아시아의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여러 작가들의 다채로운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한국을 비롯해 중국, 일본, 몽골, 대만, 캄보디아, 필리핀, 타이, 스리랑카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 아시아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일반 관람료는 무료이며 컬렉션전 관람료는 일반 1인 기준 200엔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후쿠오카 아시아 미술관에서 걸어서 20분 거리의 하카타 포트 타워입니다. 이곳은 하카타 항구와 후쿠오카 시내를 전망할 수 있는 곳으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숨겨진 명소입니다. 후쿠오카 하면 후쿠오카 타워가 유명한데요. 이곳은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곳이지만 후쿠오카 타워만큼 멋진 야경을 감상하실 수 있는 곳으로 하카타 항구와 시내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후쿠오카 여행하시면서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마린월드 근처 호텔은 더 358 우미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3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4.5점입니다. 더 358 우미 호텔은 마린월드와 차로 10분 이내 소요되는 곳으로 깔끔하고 조용한 분위기의 호텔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이곳은 후쿠오카의 하카타만을 개발해 조성된 인공섬인 아일랜드 시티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 객실은 스타일리시 더블부터 유니버설까지 총 6가지 타입의 룸이 있습니다. 최대 정원 3명인 룸으로 스타일리시 더블과 스타일리시 트윈이 있고 싱크대와 냉장고, 전자레인지를 갖춘 스타일리시 더블 with 싱크룸이 있습니다. 더블 트윈과 디럭스 4는 4명이 숙박할 수 있고 침대 타입에 따라 구분됩니다. 배리어 프리를 위한 유니버설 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호텔 10층에는 대욕장이 있어 아일랜드 시티 후쿠오카의 경치를 바라보며 쉴 수 있습니다. 오전 5시부터 9시까지, 오후 3시부터 새벽 1시까지 운영합니다. 호텔 조식은 뷔페 스타일로 오전 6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1층 레스토랑에서 이루어지고 가격은 성인 1인 기준 1,650엔입니다. 이곳은 쾌적하고 깔끔한 룸 컨디션으로 조용하게 쉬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호텔입니다. 간이 주방이 있는 객실도 있어 장기 숙박객에게도 좋은데요. 마린월드와 근처 시카노시마를 여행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더 358 우미에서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호텔은 큐카무라 시카노시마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점입니다. 큐카무라 시카노시마는 마린월드에서 차로 17분 거리이며 시카노시마 섬에 있는 3성급 호텔로 휴양하기 좋은 곳입니다. 후쿠오카 여행 중 하카타나 텐진 시내 말고 쉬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후쿠오카 도심에서는 차로 1시간 이내 거리로 현지인들에게도 휴양 리조트로 꼽히는 곳인데요. 하카타 터미널에서 페리로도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호텔 객실은 ocean view로 다다미와 침대가 같이 있는 방, 침대만 있는 방, 그리고 다다미 방으로 세 가지 타입의 룸이 있습니다. 방별로 3명, 4명, 6명까지 숙박할 수 있습니다. 호텔에는 바다를 보며 온천을 즐길 수 있는 노천탕, 실내 대욕장 등이 있고 성인 1인 기준 150엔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시즌에 운영하는 야외 수영장과 카페, 매점, 키즈클럽, 세탁시설, 마사지 의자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호텔 조식은 일식과 양식 뷔페로 오전 7시 30분부터 9시까지 운영합니다. 큐카무라 시카노시마는 휴양하기 좋은 호텔로 후쿠오카 도심과 멀지 않은 곳에서 여유로운 분위기를 즐기고 싶은 분들이라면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베셀 호텔 후쿠오카 카이즈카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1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4.2점입니다. 베셀 호텔 후쿠오카 카이즈카는 마린월드와 후쿠오카 도심 중간에 위치한 호텔로 도심과 마린월드를 함께 여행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가성비 숙소입니다. 이곳은 싱글룸부터 2 bedroom plus extra bed까지 최대 5명까지 숙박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모든 객실이 퀸 사이즈 침대로 보다 넓고 여유롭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18세 이하의 어린이는 부모 또는 조부모와 함께한 침대에 자는 경우 숙박료가 무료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텔 조식은 1층 라운지에서 현지 재료를 활용한 요리, 그리고 디저트, 샐러드 뷔페로 즐길 수 있고 오전 6시부터 9시 30분까지 운영합니다. 가격은 성인 1인 기준 1,000엔입니다. 베셀호텔 후쿠오카 카이즈카는 다른 호텔들에 비해 주차장이 넓고 투숙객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렌터카로 여행하는 분들이라면 이용하기 더욱 좋은 호텔입니다. 호텔은 마린월드, 호빵맨 어린이 박물관, 캐널시티, 텐진 시내 모두 차로 20분 거리에 있습니다. 마린월드를 비롯해 후쿠오카 도심을 두루 여행하는 분들이라면 가성비 좋은 베셀호텔 후쿠오카 카이즈카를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후쿠오카 마린월드 근처 호텔 5군데를 추천드렸습니다. 후쿠오카 시내와 근교 여행지로 추천드리는 마린월드, 하카타 포트타워, 후쿠오카 아시아 미술관까지 볼거리가 풍성한 곳들입니다. 후쿠오카 여행 계획에 도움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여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